전세계 미니카들을 한자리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카TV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미니카를 리뷰해보도록 해볼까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 짜잔 짜잔, 여러분 오늘 타오바오 중국 플랫폼에서 또 재밌는 이제 제품을 발견해가지고 여러분들께 함께 가져와 봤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둥펑 17하고 둥펑 31, 미사일 발사대, 요즘 예를 들어서 이런 차량들 좀 많은데 이런 것들 중에서 되게 재밌는 완구 제품이기도 하지만 또 모형에서의 또 이런 모형들도 굉장히 잘 만들어진 그런 제품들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어떤 제품일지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자, 한번 만나보도록 해볼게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멋진 미니카들 만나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만나보게 될 미니카는 둥펑 31이라고 하고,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이런 무늬 같은 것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약간 desert camo라고 하죠. 사막 지형에 맞는 그런 제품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짜잔, 여러분 개봉했습니다. 우와, <laughs> 여러분 보시게 되면은 이게 되게 크기도 큰데 보시기에는 바퀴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바퀴가 무려 14개가 장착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뭔가 또 비주얼 같은 경우는 약간 다이소 같은 데서 좀 판매할 것 같은 그런 비주얼인데, 무려 핵미사일이 이렇게 내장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 이렇게 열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불빛도 이렇게 나오게 되고, 그다음에 이게 약간 미사일 발사 차량이다 보니까 이런 미사일 발사 소리도 나오게 되고요. 이런 식으로 약간 완구 제품의 특징을 많이 갖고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기능이 여기서 끝이 아니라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미사일, 둥펑 31 미사일을 이렇게 장착을 할 수가 있게끔 되어 있고요. 여기 뚜껑을 닫을 수 있고 이렇게 보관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요 미사일 거치대 있잖아요. 그거를 미사일 거치대를 요렇게 생긴 펌프가 이렇게 공기 펌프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 공기 펌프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넣고 돌리면은 돌리고, 그 다음에 공기 펌프로 이렇게 하면은 보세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네, 미사일 거치대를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는, 네, 이렇게 해가지고 네, 올릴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고, 이게 만약에 공기를 만약에 빼야 된다, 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네, 빠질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 버튼 하나가 있거든요. 이 버튼 누르게 되면은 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네, 미사일 발사할 수 있는 그런 기능까지 같이 가지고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런 식으로 탄도미사일을 완전히 쏠 수까지 있게 되어 있다 보니까 굉장히 다채롭게 뭔가 다이소에 있을 것 같은 완구 제품같이 생겼으면서 뭔가 다채롭게 정말 많은 기능들을 연출할 수 있는 네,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와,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리뷰했었던 그 차량들하고 또 겹치지 않게 둥펑 네, 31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그런 네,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미사일 거치하고 이렇게 네, 쏠 수까지 있는 네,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퀴 부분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불빛도 나오게 되고, 네, 이런 미사일 쏘는 소리, 네, 완구 제품에도 충실하고 굉장히 많은 기능을 네, 갖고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미사일 스케일이라든지 이런 것들 보시게 되면은 네, 크기가 1:64 장갑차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보게 되면 굉장히 또 잘 어울리는 그런 스케일이기 때문에 다양한 상황 연출이라든지 여러가지 디오라마 구성이라든지 그런 식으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 가까이서 보시게 되면 은근히 또 디테일하게 이런 받침대라든지 이런 작은 요소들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굉장히 예쁘게 표현을 해놓은 모습이고, 그 다음에 요런 네, 카본콜라주 문양도 굉장히 멋스럽게 잘 표현을 해놓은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 만나보게 될 제품, 짜잔! 역시나 둥펑 17로 만들어진 발사대 모형의 모습이고요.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일단 여러분 개봉했습니다. 아까하고는 조금 다른 문양의 카모플라주 모양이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둥펑 17, 네, 둥펑 17 미사일을 이제 발사할 수 있는 발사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바퀴는 10량으로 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네, 보시게 되면은 아까하고 좀 형태나 이런 것들은 동일한데, 네, 보시면 차종이라든지 이런 것들 완전히 다른 부분이라서, 네, 수집하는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보시게 되면은 역시나 이 제품도 이렇게 해가지고 바퀴 부분 누르게 되면은, 네, 불빛 나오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하고 동일하게 이게 미사일 발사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메커니즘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네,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똑같이 아까하고 동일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공기를 넣으면은, 네, 발사를 이렇게 미사일 발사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거치대가 올라가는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둥펑 17이기 때문에 아까 제품하고 형태가 달라가지고 두 개를 한꺼번에 구매해봤는데 역시나 형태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르기 때문에, 네, 수집하는 재미가 있을 것 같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네, 여기도 이렇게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미사일 발사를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I feel nauseous, believe me. Never had a lot of shit come easy. Had to work hard, struggle just to be me. Had to rise up just so they could see me. Did what I had to do just to feed me, and what was left over I put towards my dreaming. But the only thing in life that has meaning are the things you gotta work for, believe me. Take into your hands a plan, your own hands can land your own brand. And damn, I feel like no one takes accountability. They want the credibility, convincingly unwilling to put in the hours it takes to get some power. Don't be fucking sour, take a cold shower, scream until you're louder, work until you're prouder, and f*** all the doubters, they're just your downers. I swear to God they all let me down. I always fought just to wear the crown. I'm f***ed off at these fucking clowns who were all taught they deserve an ounce. It's only worth it if you work for it. It's only worth it if you work for it. I won't stop till they hear me now. I won't stop till I wear the crown.
Yo, let's go. I'm just telling you to fight for your
자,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미니카TV하고 간단하게 크기도 크고 여러가지 기능들도 갖고 있는 둥펑 17과 둥펑 31 미사일 발사대 차량 모형들을 리뷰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이전에 제가 리뷰했었던 제품하고 좀 차이가 있다면 flexion 기능이 들어가 있는 것과 그리고 크기 같은 경우도 약간 롱토미카 크기에 가까웠다면 이번 제품 같은 경우 1:64 스케일에 놔두게 돼도 굉장히 손색없을 정도로 크기도 크고 다양한 기능들을 갖고 있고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미사일 발사하는 장면이라든지 그런 것들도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자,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멋진 미니카들을 리뷰하는 MINICAR TV 리뷰 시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